다시 한번 알려드리, 알려드리겠습니다. 에이스 합기도 옥포, 무진 합기도, 김호관 합기도, 사장 외호 합기도, 대부강 합기도 가정 중 한 분은 본부석으로 오셔서 커피 쿠폰 및 쓰레기 봉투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
아, 우혁이가 아니라 성윤이, 성윤이. 성윤이 뛰다가 다쳤나 봐. 그 대변 어떻게 뛰려고. 흰, 흰색, 흰색 있는. 아, 일부러 벗는 건데,
그래?
왜 벗는지는 모르겠어요.
진짜 간지나게 먹던데.
맞아요. 그래서 지금 문제인 게.
동호다.
윤동호, 윤, 윤태! 안 들리겠지?
파이팅!
어, 없나 보다. 어.
귀여워. 진짜 개 귀여워.
알려드립니다. 낙법 중고등 학생들은 이
컵이 아니? 왜 상대가 없지? 아니, 이제 없는
어, 어, 언니, 한 번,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?
코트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기에, 상점이에 뽀글머리 있잖아요.
낙법 중고등은
저, 저 뽀글머리, 저 뽀글머리.
이 코트로 오시기 바랍니다.
흰피. 네, 빠글빠글하네. 아, 그, 갈색머리, 갈색머리. 제 지금, 그, 네.